오늘 제가 여기 오전에 대기하면서 혼적을, 저는 확실히 혼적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혼적을 실으면 정말 좋은 단가를 두 개만 실으면 좋은 단가를 만들 수 있었는데, 제가 그걸 버리고 이거 독차 이걸 선택한 거거든요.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근데 정말 뭘 해도 안 되는 날인가 봐요. <laughs> 아이씨, 혼적이 싫어가지고 이렇게 독차짐 실었는데 결국에는 어찌 되었건 간에 공장 두 군데를 들리게 됐습니다. 또 이상 2착이 돼버렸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진짜 저랑은 안 맞나봐요. <laughs> 혼적은. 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하죠. 제가 있는 이곳은 비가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고요. 이제 몇 방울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후덥지근하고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너무 더웠습니다. 좀 얼굴이 부어 보이시나요? 선풍기 하나로 버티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제가 11시 15분까지 콜을 보고 있었는데, 정말 덥고 습하고 <laughs> 여기 위에 저는 무시동 에어컨 있죠. 근데 요즘에 배터리 상태가 그냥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배터리 나갈까봐 못 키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수리비 420만원, 410얼마 나갔죠. 그거 아직 할부가 <laughs> 시작도 안 돼가지고, 배터리를 버텨볼 만큼 버텨보고 갈긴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아직 그래도 27V에서 28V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차로입니다.
좀 더 버텨보고 <laughs> 안 되겠다 싶으면 갈아야죠. 주행 중에는 차라리 에어컨을 키니까 차라리 나은데, 콜 볼 때 어디 짱 박혀가지고 콜 보면 너무 힘듭니다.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차로입니다.
<laughs> 몇 시간씩 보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요즘 콜이 정말 잡기 힘든 것 같아요. 정말 단가도 마땅치 않고 콜 수도 애매하고 <laughs> 오늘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정말 수요일처럼 일 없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나 진짜 고민 많았거든요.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약 500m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경남 양산에서 광주 광산구 쪽으로 2착, 내일 아침 2착으로 가는 짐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쓸만한 거는 다 놓치고 <laughs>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일단 상차로 가볼게요. 와, 정말. 네, 상차기 도착했습니다. 상차기 누가 참 네요. 제품 이렇게 상차했는데요. 또 두 개가 옆 공장에 있다고 실어달라고 하네요. 그쪽에 이렇게 조금씩 눌려 있거든요. 이거 확인해 달라 그래서 이렇게 상차를 했는데요. 아유, 또 제가 뭐 이렇게 일이 깔끔하게 진행이 안 되네요. 제가 제품 두 개를 더 실어야 되는데 그 제품이 이 공장으로 안 와 있고 뭐 1.5km 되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거기 공장으로 좀 가서 상차를 해달라고 또 합니다. 아유, 1.5km라 가깝긴 한데 정말 안 풀리네요. 안 풀려. 비도 추적 추적 오고 일도 안 풀리고, 방금 상차할 때까지만 해도 날씨가 그래도 비 안 오고 괜찮았는데 또 여기 와가지고 상차하려니까 또 비가 오네요. 이렇게 두 팔레트 더 싣고 마지막에 깔깔이 하나 쳤습니다. 위에 지대라 아대 하나 쳤네요. 진짜 까다롭게 하네요. 까다롭게. 들어오는 것도 까다로워, 나가는 것도 까다로워. 여기 들어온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시 내려줘가 진짜 좀 짜증나네요. 좀 친절하게 하면 안 되나? <laughs> 경비 아저씨들이 이렇게 정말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다시 갖다 줘버리고 싶네요. 줘버리고 싶어. 아, 입구에다 대고 그러면 출입 이야기를 하지, 차를 안에다 넣어놓고 출입 등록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아이, 그거 가지고 뭐라 하겠어갖고. 아, 정말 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정말 다시는 안 오고 싶네요. 아침에 그냥 혼적으로 한 2개 잡고 내려올 건데 괜히 독차 잡는다고 머리 굴리다가 선택을 잘못했네요. 선택을 잘못했어. <laughs> 저는 그럼 비 오는 오후 조심히 광주까지 갔다가 내일 아침에 또 하차하는 영상으로 올게요.
잠시 후 우회전.
지금 시각이 7시 15분이네요. 앞에 실은 쪽 물건 저 하차지에서 8시에 하차를 해준다고 해가지고 하차로 가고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잠시 후 4.5m 구간이 지나 구간이 있습니다.
출근 시간이라 그런지 차들이 많네요. 나머지 하나는 9시 정도 돼야, 9시 넘어야 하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 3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8시부터 하차 되는데 너무 일찍 왔죠. 이렇게 열어놓고 기다립니다. 카메라 녹화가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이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원래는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했는데 길이 좁아서 아무튼 돌아 들어왔거든요. 들어오는 영상이 메모리 카드가 부족해가지고 <laughs> 촬영이 안 된 것 같아요. 원래는 저 윗길에서 들어오려고 했는데 경사가 좀 있더라고요. 좁고 주차된 차 때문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안길은 생각보다 넓네요. 이렇게 첫 번째 하차지 잘 도착했습니다. 나갈 때는 이쪽으로 나가면 좀 길이 넓어요.
어제 화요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일이 거의 밑에 쪽은 없더라고요. 상차로 가서 두 분 사장님을 만났는데 그분들도 오늘 정말 아래쪽에 <laughs> 일이 최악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는 제가 독차 좋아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독차 좋아하는데 독차로는 정말 단가 맞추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저는 비싼 단가가 아니어도 움직이긴 하거든요. 한 1200원, 키로당 한 1200원, 1300원 정도, 그 정도 금액에 움직이긴 하는데, 물론 가볍고 그러면 1000원에도 움직입니다. 근데 요즘에 정말 맞추기 힘든 것 같아요. 점점 혼적을 해야 이게 맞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 어제도 혼적으로 했으면 단가도 좋고 훨씬 더 빨리 귀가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든 버텨가지고 독차를 한번 잡아볼까 하는 그런 멍청한 생각 때문에 시간도 버리고 비도 엄청 많이 왔죠. 비도 많이 왔고 좀 생각을 좀 정리를 좀 <laughs> 또 다시 해야 될 그런 것 같아요. 들어올 때 카메라 메모리가 없어가지고 녹화가 안 된 것 같아요. 반대편은 길이 좁아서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하차지는 9시 넘어야 직원들이 온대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일단 가서 버팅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나와버렸네. 아이씨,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렇게 좁은 길에서 <laughs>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와, 이거 뭐 차를 이렇게 되면 문 열고 내릴 수 있겠죠? 차를 이런 곳에 이런 차를 불렀어. <laughs> 아, 이거 이외에는 방법이 없네요. 갓길에, 길가에 주차도 안 되고. 하차 완료하고 잘 나왔습니다. 하차지가 뭐 마당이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좀 좁죠. 겨우 하차를 하고 출근 시간도 <laughs> 9시 30분이네요. 오늘 수요일이어가지고 안 그래도 오더를 보고 있는데 오더가 없습니다. 콜이 없어요. 좀 이따 야상 있으면 상차 해놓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